자, 이제 이번엔 자, 3번 이항분포. 무슨 분포?
이항분포.
이항분포. 이항분포는 얘들아 기호로 요렇게 쓴다. X. 이거 확률 변수고, 확률 변수. B, binomial distribution 그래가지고 이항분포의 약자야. 알겠죠? 이항분포. 이 n은 시행 횟수야. 뭐라고? 이 n은 시행 횟수. 이거는 사건의 확률이야. 뭐라고? 확률. 1회 시행 시 확률이야. 알겠죠? 저렇게 쓰는데 해석만 할 줄 알면 돼. 이런 거야. N회 독립시행에서 따라해. N회 독립시행에서
N회 독립시행.
확률이 P인 사건이
확률이 P인 사건.
나온 횟수를 갖고 만든 분포. 알겠어? N회 독립시행에서 확률이 P인 사건이 나온 횟수를 갖고 만든 분포. 다시 N회 독립시행에서 확률이 P인 사건이 나온 횟수를 갖고 만든 분포. 자, 얘 하나 들어볼게. 독립시행 먼저. 독립시행. 야, 주사위를 뭔 사위? 주사위를 6번 던질 거야. 3의 배수가 2회 나오래. 몇 회 나오라고? 3의 배수가 2회 나오래. 이거 어떻게 했어? 1, 2, 3, 4, 5, 6. 횟수야? 6번 던졌다고? 3의 배수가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안 나올 수 있는 거지. 맞아? 3의 배수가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안 나올 수 있는 거잖아. 맞지? 맞네 이렇게? 맞죠? <clears throat> 그럼 요 확률 어떻게 되니? 3의 배수 3, 6이니까 3분의 1의 몇 승? 2승. 그 다음에 3분의 2의 4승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돼요? 요 밑에 것도 그렇지? 맞아? 이걸 다 더하는 거잖아. 그래서 그때 이게 몇 개 있냐가 중요하다 그랬지? 몇 개 있어? 6개 중에 2번. 이해돼요? 안 돼요? 이렇게 독립시행이었지? 그래서 요거 계산을 이렇게 하잖아. 6번 중에 2번 나와라. 누가? 3분의 1이. 그죠? 그럼 3분의 2는 몇 번 나와라? 4번 나와라. 이렇게 계산했던 거지? 이해돼요? 저건 특정 횟수인 거야. 특정 횟수. 근데 얘는 뭐라고? 이런 건데 n의 독립시행에서 이런 사건이 나오는 횟수. 알겠어? 그지? 자, 그래서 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쓸 수 있는 거네. B에 6에 3분의 얼마? 1. 이렇게 쓸 수 있네. 6회 독립시행이지? 맞아 안 맞아? 그 사건이 3분의 1인 거지? 알겠어? 6번의 독립시행에서 확률이 3분의 1인 사건이 나온 횟수를 갖고 만든 분포. 이게 이항분포라고 이렇게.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해? 되지? 그러면 계속 해볼게. P의 X는 3. 그건 뭐야 이거?
이건 뭐야? 세 번 나와라 이거지? 자, 6회 독립시행에서 확률이 3분의 1인 사건이 3번 나와라. 6시 3에 얼마?
3분의 1의 3승.
3분의 1의 몇 승?
3, 3분의
3승. 3분의 2의 몇 승? 3승. 이렇게 쓰면 되겠네.
네.
이해돼? 자, 그러면 또 하나 해봐. P의 X는 1. 이건 뭐야? 6번 중에 한 번 나와라. 누가? 3분의 1이 3분의 1은 몇 번? 이렇게 쓰면 되겠다. 이해돼요? 알겠죠? 자, 다시. 그래서 X의 이항분포 BNP 이렇게 쓴다 그랬어. 해석하기를 N의 독립시행에서 확률이 P인 사건이 나온 횟수를 갖고 만든 분포. 알겠지? 희찬아? 하지마. 알겠어? 지금 첫 번째. 자, P의 X는 R이래. 뭐야? R회 나와라 이거지? R회. 맞죠? N번 중에 R회 나오래. 그럼 어떻게? N번 중에 R번 나와라. 누가? P가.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네. 이해되지? 자, 그러고 저거를 보면 표도 만들 수 있겠네. R. 맞지? 확률 변수 X. 근데 R. R회 나와라 이거지? 그럼 뭐라 쓰면 돼? NCR에 P의 R승에 Q의 N-R. 요게 확률인 거지? 돼요, 안 돼요? 인정해? 맞지? 그리고 걔는 이거 다 더하면 얼마? 이거 다 더하면 식으로 구현해볼까? 시그마 NCR에 P의 R승에 Q의 N-R승. 인정? 인정하지? 그리고 R은 뭐부터 가능해? R은 N번 중에 나온 횟수 6번 중에 3분의 1이 나온 횟수잖아. 맞지? 그럼 한 번도 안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 한 번도 가능하고 6번까지 가능하네? 맞죠? 그럼 N번 했으니까 0에서 어디까지? N까지 가능하겠네? 이해돼? N번 중에 한 번도 안 나올 수도 있고 한 번, 두 번 해서 N번까지 나올 수 있는 거 아니야? N번 시행했으니까. 이해돼? 돼요?
네.
그럼 요 새끼 기억나냐 이거? 이거 뭐야? 이항정리에서 N번 중에 R번 나와라. 누가? P가. 그지? Q는 N-R번 나와라. 그지? 그리고 그 R이 0에서 어디까지? N까지 가면 내가 저거 이항정리 거꾸로 이렇게 쓸 줄 알아야 된다 했어 안 했어? 했고 P 더하기 Q는 둘이 여사건이지. P가 지금 3분의 1이면 Q는 3분의 2인 거 아니야? 맞잖아요. PQ 여사건이니까. 그지? 그래서 제가 1. 무슨 정리가 쓰였어? 이항정리가 쓰이지? 걔에서. 그래서 이항분포라고 이름 붙였나봐. 알겠어요? 이해되지? 어. 자, 그 다음에 요렇게 기억하시고, 자, 두 번째.
평균. 뭔 균? 평균. 이 분포의 평균 어떻게 하면 돼? 둘이 곱해서 더하면 되겠네. 맞지? 그러면 시그마 R은 0에서 어디까지? N까지. NCR에 P의 R승에 Q의 아이고 뭐랑 곱해야 돼? R 곱하기 NCR에 P의 R승에 Q의 N- 이렇게 쓰면 되겠네. 얘랑 얘랑 곱해서 더하면 평균이라며. 맞아 안 맞아? 맞지? 자, 분산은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분산 시그마 R은 0에서 어디까지? N까지. R- 평균 제곱 NCR에 P의 R승 Q의 이렇게 쓰면 분산이네. 맞지? 이게 뭐야? 이게 편차 제곱 아니야? 시그마 확률 평균 이해돼? 시그마 확률 평균 R의 평균 R에서 평균 제곱, 자료에서 평균 제곱, 자료에서 평균 빼고 제곱한 거 편차 제곱, 그지? 그러니까 분산. 이해해? 알겠지? 확률이 PI가 아니라 독립시행의 확률로 붙어준 거야. 되냐 안 되냐? 이해되지? 여기까지 알겠어? 그리고 이제 하나만 더 외우자. 자, 여기서 XPNP에서 평균은 뭐야? NP. 이렇게 곱하면 이렇게 계산된 값이랑 똑같아. 알겠죠? 그리고 분산은 NPQ, NPQ.
N Q Q
알겠어? 이렇게 계산하면 요 값이랑 똑같아. 이거 이렇게 가는 거, 이렇게 가는 거 증명 나중에 한번 해줄게. 박스 문항 때문에 확인해야 돼. 알겠지? 이해돼요? 되지? 암기 암기. 평균 이렇게 곱한 게 평균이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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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돼. 알겠지? 아, NPQ 곱해? 아, 이 분포의 분산이래. 알았어. 이해돼 안 돼? 이해되지? 되지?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더 기억하자. 이 새끼를 보는 순간, 이 새끼를 보는 순간, 아하, BNP를 잡을 줄 알아야 돼. 알겠어? 그리고 이 새끼를 보는 순간 이 식으로 이렇게 구현되어 있을 때, 아, 이 새끼를 보고, 아, 이항분포 BNP, 아, 이 새끼도 보고 BNP, 아, BNP, 이 새끼 평균 구하래. 아, 넌 NP야. 아, 넌 분산이야. NPQ야. 알겠지? 이렇게 얘를 보고 이걸 계산하는 게 아니라 뭘 잡고 BNP를 잡고, 아, 넌 평균이구나. NP. 아, 이 식을 보고, 아, 넌 BNP구나 지금. 그래놓고 NPQ 분산 구하래. 잡을 줄 알면 된다고. 알겠어? 그럼 어떻게 잡으면 되냐면 이래. 자, N번 중에 R번 나오래. N번 중에 R번 나오래. 누가? P가. NP. 됐어? 그죠? N번 중에 R번 나오래. 누가? P가. NP. 됐어요? BNP. 저렇게 잡아내시면 편하겠다고. 알겠냐 모르겠냐? 알겠지? 해석만 할 줄 아시면 돼요. 어?
네.
니네 마포 가봤어? 마포? 마포갈비 먹어본 사람? 마포에 가서.
마포구요?
없어요?
멀잖아요.
난 안 멀어.
안 멀어요?
너 씨 옛날에 원주도 갔다 왔잖아. 거기에 비하면 세 발의 피지 시둥지집이야. 괜찮아? <laughs> 야, 언제 기회 되면 마포 가서 갈비 한번 드셔보세요. 졸라 맛있어. 선생님 처음 가서 먹어봤거든요. 갈비가 유명한 데가 우리나라 서울에는 마포 유명하고 수원갈비는 들어봤지? 수원 왕갈비. 근데 실제로 수원 가서 먹어봤어요?
맛없어요?
졸라 맛있어요.
아니.
미쳐요, 미쳐. 니네 동네에서 먹는 갈비랑 차원이 달라요. 야, 우리 수능 100일 때 같이 마포 가서 갈비 <laughs> 사줄까? 어때요?
좋죠.
좋아요.
저렴하더라고.
좋죠.
선생님 감당 가능해요?
나? 나 가진 게 돈밖에 없고.
녹화되고 있어요.
알겠어? 그러다 보니 배만 나오잖아. 부의 상징. <laughs>
쌤 녹화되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어, 그럼 우리 갈비 먹는 거야?
마포에서 갈비 한번 먹어볼까? 예약해놓고.
네.
네.
단속 하나 있어. 대신에 조건. 공깃밥과 동시에 먹기 시작하자. <laughs> 알겠지? 어? 뭐, 선생님 밥은 고기 먹고 먹어야죠. 이런 거 없어. 알겠어?
시키고 옆에 밀어놔.
됐어. 이씨. 뭐라고? 먹기 싫다고?
아니 아니.
응. 자, 문제 풀어보자. 자, 11번. 야, 니네 요 근방에서 갈비집 어디가 제일 맛있어?
갈비집 없는데?
그 워커힐 넘어가는 쪽에 천지연 왕갈비 맛있는.
니네가 몰라서 그래.
이 주변이요?
거기 소갈비야?
네?
소갈비야?
둘 다 있어요.
좀 고급져 보이는데?
네.
서울숲 옆에도 맛있어.
거기 말고 여기 양촌리 있잖아. 양촌리 맛있지?
거기 소고기 맛있지 않아요?
양촌리? 양촌리 소고기 이제 안 팔잖아.
진짜요?
옛날에 파나 지금도? 선생님이 옛날에 양촌리 단골이었거든?
어, 수원,
어? 나 양촌리에서 라면 끓여준 사람이야. 갑자기 라면이 땡기는데요? <laughs> 그랬더니 라면 끓여준대. 하도 단골이니까. 어? 그 앞에 맞은편에 횟집 있지?
엥?
없어졌어요.
어디요?
아, 없어졌어요.
그
거기
없어졌어 지금?
설비?
설비인데 시월드? 시월드.
시월드.
거기 영업해요?
거기도 몰라. 나 거기도 단골이었거든?
뭐 설비.
나 거기서 뭐 먹었게?
라면.
간장게장.
아, 그거 라면 아니야. <laughs> 된장찌개 먹었어요. <laughs> 횟집에서 갑자기 된장찌개가 땡기는데요. 끓여서 갖다 주시더라고.
우와.
형 여기서만 벌써 14년째니까 애지간한 데 다 알지.
그래서 어디가 맛있어요?
아, 삼거리 알지? 삼거리. 삼거리에 대궐갈비라고 있어.
아,
거기 진짜 맛있어. 거긴 진짜 맛있는데 손님이 별로 없어.
왜지?
그 외져서 그런 것 같아.
쉐레빌 왼쪽에
외져서. 쉐레빌 맞은편에. 꼭 가보세요. 부모님 모시고. 알겠지? 거기 진짜 맛있어. 거기가 마포갈비만큼 맛있어. 거기 진짜 맛있어요. 꼭 가봐. 그리고 가서 가우스에듀 대표이사님이 <laughs> 홍보했다고. 그 얘기 좀 해. 알겠지?
네.
예, 그래야 제가 가우스에듀 대표이사 제 제자들 안 왔나요? <laughs> 무료로 얻어먹게. 진짜 맛있더라, 야. 자, 7번 보세요. 자, 72C X. 그 다음에 3분의 2 X에 3분의 1에 72-X래. 알겠죠? 평균과 분산. X의 평균과 분산 구하래. 맞지? 이게 뭐야? X는 X번일 때의 확률이지. 확률을 뭘로 구했어? 독립시행의 확률로 구했지. 맞아? 맞아? 확률 질량 함수인데 확률을 독립시행 확률로 구했잖아. 그럼 무슨 분포?
이항분포.
이항분포를 잡을 줄 알아야 돼. 알겠어? 그러면 72번 중에 X번 나와라. 누가? 3분의 2. 그래서 B에 72에 3분의 2 이렇게 쓸 줄 알면 된다고. 알겠지? 그러면 평균은 얼마? 72 곱하기 3분의 2. 그럼 48이야? 맞아요? 그럼 분산은 어떻게 돼? 48에다가 다시 3분의 1 곱하면 돼요? 그죠? 그럼 16 이래 되겠네. 그럼 표준편차는 4. 알겠니? 자, 확률 질량 함수인데 확률을 뭘로 구한다고? 이항분포. 알겠어? 아니, 독립시행 확률로 구한다고? 그럼 무슨 분포? 이항분포. 머리 넣어놔. 알겠죠? 확률 질량 함수인데 독립시행의 확률로 구했어? 이항분포. 알겠냐? 깨워, 성원이. 자, 그 다음에 12번. 자, B에 NP를 따른데 확률 변수 X가 자, 2에 3x 더하기 1은 11. 맞지? V에 3x 더하기 1은 얼마? 20. N하고 P를 구하래. N하고 P. 되죠? 예. 이거 뭐야? 2x. 저 2x 뭐가 돼? 2x. 2x NP야? 맞아요? 분산.
PQ.
그 NPQ. 집어넣어. 이거 2x 얼마?
3분의
3분의 11?
10, 10,
맞아요?
10, 10,
3분의 10. 자, 9VX가 20이네. VX는 얼마?
9분의 20,
9분의 20. 그럼 이게 MP가 3분의 10, MPQ가 9분의 20. 그래서 집어넣으면 돼. 맞아?
네.
Q 얼마?
3분의 2,
P 얼마?
3분의
3분의 1,
N 얼마? 여기다 집어넣으면 맞아?
네.
오케이. 그럼 저런 상태고 뭐 구하래? 이렇게 둘이 더하란다. 알겠지?
네.
응, 할 수 있을 거고. 자, 그 다음에 13번. 어느 수학반에 남학생 몇 마리? 3마리. 근데 여학생 몇 마리? 2마리로 구성되어 있는 모둠 10개가 있어. 뭐가 있다고? 저렇게 구성되어 있는 모둠 10개가 있대. 알겠지? 각 모둠에서, 알겠지? 각 모둠에서 2명을 선택한대. 몇 명? 2명을 선택하는데 남학생들로만 구성돼 있어. 남학생들로만 구성된 모둠 수를 X라 그랬어. 야, 각 모둠은 3명, 2명이야. 여기서 2명을 선택해. 그럼 5C 2분의 남학생 둘인 거니까 3C. 맞아요? 맞지? 그럼 10분의 3이네. 그러니까 내가 한 모둠에서 2명 선택할 때 그게 모두 남학생일 확률이 10분의 3인 거지? 이해돼 안 돼? 맞아요? 한 모둠에서 2명 선택할 때 남학생만 뽑힐 확률이 10분의 3이지? 인정?
네.
그럼 모둠 몇 개 있대? 10개. 그지? 그럼 이 모둠에서 남학생 뽑을 확률 10분의 3. 이 모둠도 10분의 3. 이 모둠도 10분의 3. 맞아? 이해돼 안 돼? 되지? 영향 줘 안 줘? 영향 안 주잖아. 이럴 때 뭐? 독립시행. 그런 분포, 이항분포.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알겠어요? 이해됐지? 독립시행, 이항분포. 그래서 뭐라 하면 돼? B에 10개 중에 10분의 3 이랬으면 되는 거야. 돼요 안 돼요? 10개 중에 확률이 10분의 3인 거잖아. 그런 횟수. 이해돼 안 돼? 알겠지? 돼요? 자, 그랬을 때 2x 구하래. 졸라 쉽네. 얼마? 알겠지? 자, 그 다음에 14번. 몇 번?
14번.
14번. 자, 어느 호텔 예약한 사람 중에서 그 호텔에 투숙하는 사람은 80%래.
예약한 사람들 중에 투숙하는 사람 80%. 방이 몇 개 있대?
20개.
방이 20개가 있는데 22개의 예약을 받았어. 몇 개? 22개의 예약을 받았어. 알겠지? 방이 부족할 확률 구하래. 이해돼요? 그러면 이건 뭐야? 22명이 예약을 한 거지? 방을 22명이 예약을 한 거 아니야 지금?
네.
20개밖에 없는데. 맞아 안 맞아? 그지? 근데 그 새끼들이 약속을 지킬 확률이 얼마야?
88.
5분의 4 아니야?
네.
그지? 22명 각각은 다 확률이 5분의 4지? 지킬 확률이 크잖아. 22명 각각이 5분의 4야. 독립시행이야. 알겠어? 알겠지? 독립시행 가지고 만든 분포, 이항분포. 알겠어? 그럼 확률 변수 X. 자, 문제에서 뭐래? 방이 부족하래. 그럼 어떻게 돼? 21명 이상이 오면 되는 거지?
네.
22명 중에 21명 이상 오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돼요 안 돼요? 그럼 이거는 P의 X는 얼마? 21. 그리고 P의 X는 얼마? 22. 이럴 확률 구해주면 되겠네? 21일 확률 얼마? 22C 21. 맞아요? 5분의 4의 몇 승? 21승. 그 다음에 5분의 1의 1승. 더하기 22C 22에 5분의 4에 22승 이러면 되겠다. 알겠죠? 거기 문제에 뭐라고 알려줬어? 0.8에 21승 이거지? 0.8에 21승이 0.009로 알려줬어. 알겠죠? 이거 5분의 8에 22승은 0.007로 알려줬으니까 넣고 계산하세요. 알겠니? 아유, 멍청한가? 자, 15번. 자, 5명 중에 몇 명 안경 쓰고 있대? 2명꼴로 안경을 쓰고 있대. 50명을 선택을 했어. 이거 봐봐. 50명. 안경 쓸 확률 5분의 2인데 각각이 5분의 2지? 각각이 5분의 2지? 무슨 시행? 독립시행. 무슨 분포? 이항분포. 이렇게 쓰시면 되겠다고. 알겠어? 이거 뭐야? 안경 쓰는 새끼 몇 명이냐고. 알겠지? 이해돼요? 자, 그랬을 때 시그마 뭔그마? 시그마 K는 0부터 50까지 K제곱에 PX는 K 구하래. 알겠죠? 지금 X는 K래. 이렇게 준 거야. 자, 밑에 게 뭐 구하는 식이야? 밑에 게 확률 변수 X를 K라고 놔준 거지? 어? 이건 K일 때 확률이네. 이거는 자료를 제곱한 거네. 인정해? 이거 뭐 구하는 거야?
이거 구하는 식이네. 맞아 안 맞아? 자료 제곱의 평균 구하는 식이지? 이해돼? 그러면 요 식에서 분산은 평균은 얼마? 평균 얼마?
20,
20. 분산은 얼마?
1,
여기다가 5분의 3 곱하면 되네.
아,
그럼 12. 이해돼 안 돼? 그럼 분산은 자료 제곱의 평균에서 이때 평균 제곱 빼면 되는 거야? 맞지? 그럼 이거 넘어가면 이 새끼 아니야? 평균 20이라며. 제곱하면 400이네. 그럼 12 더하면 412가 이거네. 돼요? 해석할 줄 알아야지. 이거 보면 x가 k래. 이거 보세요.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여기가 k, 여기가 p, x는 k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니야 지금. 맞아요? 맞지? 확률. 그러니까 이 새끼 제곱해서 이거 곱했으니까 자료 제곱의 평균 구하라는 거지? 맞죠? 그리고 이게 50번 했으니까 여기 나올 수 있는 k는 뭐부터야? 0부터 50까지 다 나오잖아. 다 있잖아 여기. 이해돼? 야, 우리 형조는 끈질기게 잔다. 와, 일어나지도 않네. 저러고 자면 안 불편하나? 어?
네,
나 씨. 깨워 좀. 같이 대학 가야지. 너 같이 군대 간다 그러다. 자, 두 사람 A, B 이렇게 있는데 맞죠? 각각 주사위 한 개를 동시에 던지는 시행을 한대. 그죠? 둘이 던진 눈의 차가 3보다 작으면 A가 1점을 얻는데, 그렇지 않으면 B가 1점을 얻는데, 주사위를 던져서 차가 3점보다 작으면, 3보다 작으면 A가 1점, 그렇지 않으면 B가 1점을 얻는데, 알겠지? 이런 게임을 몇 번 했어? 15회 반복했네? 맞지? 뭔가 계속 반복하고 있지? 이런 무슨 시행? 독립시행. 알겠어? 똑같은 짓 계속 반복해? 독립시행. 알겠어? 뭐 10명 있는데 이 새끼 확률, 이 새끼 확률, 이 새끼 확률 다 똑같아. 알겠어? 독립시행. 그걸로 만든 분포는 이항분포. 이런 느낌 갖고 계시면 돼요. 알겠지? 되지? 자, 그러면 이거 뭐야? 이항분포야. B에 15고 이거 여기 무슨 확률 써야 돼? 여기 이거지? 3보다 작아. 차가 3보다 작으려며. 그러면 차가 뭐인 거? 빵인 거. 차가 뭐인 거? 1인 거. 차가 뭐인 거? 이거. 이렇게 있네. 0인 거 몇 가지? 6가지. 1, 1, 2, 2부터 6, 6. 그지? 그 다음에 차가 1인 거 몇 가지? 10가지. 10가지 인정? 1, 6, 2, 5, 아니지, 1, 6이 아니지. 1, 2, 2, 3. 알지? 뭔 말하는지. 자, 차가 2인 거 몇 가지? 8가지. 그죠? 그럼 36분의 얼마? 24. 그럼 3분의 2야. 알겠어? 이게 뭐야? 3보다 작을 확률이지, 차가. 이해돼 안 돼? 그죠? 그럼 여기를 3분의 2라고 쓰고 그게 나온 횟수. 이해돼? 이러면 누가 점수를 얻어? A가. 맞지? 이럴 땐 A가 점수 얻는 거 아니야? 3보다 작은 거. 맞아 안 맞아? 그지? 그러면 A는 몇 점 얻어? X점 얻었네? X번 나왔으니까 X점 얻은 거 아니야? 그럼 B는 몇 점 얻어? 15번 중에 이 사건이 X번 나왔다며? 그럼 15-X점 얻었네? 맞지? 그죠? 그러면 A가 받은 기대값은 2X, B가 받은 기대값은 얼마? 15-X, 그죠? 그럼 얘는 15-2X. 인정해? 돼요! 여기서 2X 얼마야? 10이네? 그죠? 그럼 1, 2 들어가면 얼마? 10. 1, 2 들어가면 얼마? 10. 15에서 10 빼면 얼마? 이해돼? 둘의 차는 얼마? 알겠니? 네. 주세요.